씨발, 으야, 으야, 팡팡팡팡, 으, 부르르르, 부르, 부르르르, 너 나가라. 아, 돌려, 돌려! 드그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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. 嘘だよな。俺の神様どこね、シオンが나를 뒤져라고 하는데 어떡해. 네. 그래서 배가 아프다고. 아니, 어떡해. 마, 大丈夫だよ. 안 주고. 괜찮아, 괜찮아. 응. 나는 제대로 약속을 지키는 여자다. 이거 다 안 넣어도 되지? 응? 조금만 넣자. 그래. 多分50% 정도 넣었어. 자, 美味しくなる注文いきますよ。一緒にいきますよ。せーの。混ぜ混ぜ。萌え萌え。キュンキュン。ふわふわ。ピュアピュア。ワンワン。ニャンニャン。キラキラ。萌え萌えキュン。 그러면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4년 만인가? 아니야, 5년가. 5년 전에 한 번 먹어보고 너무 매워가지고 힘들었던 추억인데 이제 막 거의 다 한국인 됐잖아. 그러니까 막 다 먹을 수 있지. 자, 이거요. 아! 아! まあでも正直、ハラペーノチーズマン 그것보다는 안 매워. 덜 매워. 그거와 그 매운 거 먹을 때 오는 그 아픔이 옴. 눈물이. 삼키지 말라고. 몸이가 거부하고 있어 지금. 가버려 씨발. 그러지 마. 아니 근데 어떻게 첫날부터 불닭 볶음면에 당첨되냐고 이거. 씨발, 으야 으야, 팡팡팡팡, 으, 부르르르 부르 부르르르. 너 나가라. 근데 이게 야수지. 야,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먹는 음식이 이게 바로 야수 아닙니까? 응? 아, 응. 할 것 같아. 야, 나 지금 할 것 같아서.
삼켰어. 涙出てきてるよ. 아니, 어떡해. 그렇게 안 매워. 나 안 맵다. 안 매운데 삼킬 수가 없어. 뭔가 몸이 고졸하는 느낌 나가지고. 근데 나는 뭐, 다 먹고 싶어. 기사음이지? 위장이랑 기사음. 그래서 더 간해줘라. 이렇게 머릿속에서 위장한테 말 걸고 있어, 나는. 이 한 입 한 입에 맞는 그 간점이랑 사음이가 속여 있단 말이지. 나머지 3입을 놓을게. 아. 입 안에 이거 돌아가는데 이거 5번 나눠서 삼켰어, 씨발. 아니, 한국 라면이 미안해. 야, でも 맛있어. 맛있으니까 눈물이 나는 거지. 한국인들은 참 촌도를 모르냐? 야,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그렇게 안 매워. 안 매운데 지금 내 몸이 상태가 안 좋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야, 아마도. 아, 놓고 싶지 않아. 자기야, 나 아빠 놓지 마. 아, 나한테 아프다고. 응? 뭐지? なんか 거부감 사라졌는데? 뭐지? 이제 거부감 없어졌어. 이겨냈어! 아! 나 한국인 됐다! 응. 야, 자연스럽게 눈물이 나. 비 갚을게, 전 뒤줄게. <laughs> 大丈夫. 이제 완식! 와! 일단 이거 점수를 정해야 될 것 같다. 별 5개쯤 갈보 불 닦으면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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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1.75. 이유는 일단 맛 없어. <laughs> 맛있어. 맛있으니까 눈물이 나는 거지. 면이랑 면 생기는 거랑 갈보 맛이랑 그 매칭이 안 돼. 식감 별로야. 그럼 갈보 맛이 자체는 맛있어. 그래서 1점. 0.75. 이거는 패키지 점수다. 패키지. 뭐 면이 조금만 더 뜨겁게 하고 식감 느끼게 하면은 더 올리지 않을까. 오늘은 잘 사용했습니다. 뭔 소리예요 이것도. 어? 너 미쳤어? 그걸 상상해서 흥분하는 그런 미친 새끼구나. 어?